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비드입니다. 오늘 2022년도 57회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을 제가 보고 왔어요. 바로 채점을 해볼 테니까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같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제발 100점 맞게 해주세요. 화이팅!
한국사 가답안을 찾아보겠습니다. 에듀에 꽤 나왔나봐요.
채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번, 5번, 2번, 2번, 3번, 4번, 1번. 아, 펜이 잘 안 나오네. 펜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펜을 바꿔왔습니다. 8, 1번, 4번, 1번, 2번. 이거 잘 안 보이네. 이걸로 채점을 해보겠습니다. 1번, 4번, 2번, 3번, 3번, 1번, 2번, 4번, 2번, 2번, 8번, 11번에 5번, 5번, 1번, 4번, 5번. 자, 25번까지 지금 다 맞은 상태예요. 나머지 반에도 채점을 해보겠습니다. 아, 떨려. 5번까지, 그 다음에 4, 1, 5, 29번에 4, 1, 5, 4, 2, 그 다음에 5번, 4번, 4번, 3번. 아, 다행이다. 4번. 안 돼! 4번, 4번, 4번. 맞나? 5번, 3번, 2번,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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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5번, 1번. 아, 이거 틀렸. 나 틀렸다. 100점인 줄 알았는데. 이것도 아닌데. 틀렸다. 2번, 2번, 3번. 제 점수는 95점입니다. 두 문제 아깝다. 여러분들 시험 보시느라 모두들 고생 많으셨고요. 결과가 어땠든 우리는 다 열심히 했으니까 다음 시험까지 힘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